안녕하세요, 블랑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생긴 꽃잎들, 낱개 꽃잎들을 갖고 왔고요. 아, 보시다시피 이 꽃잎들은 어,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뭐, 어, 아크릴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뭐 레진 종류, 아니면은 뭐 심지어 원석이나 케이씨 진주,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긴 정말 진주들인데 꽃잎처럼 생긴 것들도 있어요. 저는 오늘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생긴 아크릴 종류의 좀 투명한 꽃, 꽃잎들을 갖고 왔는데, 어, 이 꽃잎들 하나하나 엮어서 꽃으로 만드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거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제가, 어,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음, 우선 이 꽃잎을 엮어서 하나의 꽃을 만드는데 이게 세 개가 들어갈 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다섯 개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아니면 레이어를 해서 막 정말 많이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 저는 이렇게 큰 거 세 개, 작은 거 세 개 엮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일 수 있게 약간 이렇게 잘 보이는 골드 컬러 wire 사용할게요. 일단 wire는 저는 기본적으로 제 두 팔을 벌린 길이, 내 키 정도의 길이를 잘라줍니다. 그리고 와-, 이 wire를 두 번 접어서 이렇게 네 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네. 네 줄. 네 줄인 상태가 확실히 작업이 빠르고 더 튼튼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끝부분은 항상 잘라주고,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처음에 저는 어떤 방식을 먼저 할 거냐면은 꽃잎을 하고 나중에 꽃수술을 넣는 방식, 그리고 꽃수술을 먼저 하고 남은 wire로 꽃잎을 넣는 방식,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을 할 건데 꽃잎이 먼저 들어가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꽃잎에 보면은 꽤 큼직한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구멍에다가 이 네 줄을 다 넣습니다. 다 넣어서 wire에, 이 wire 총장이 이 정도 되는데 wire의 중간까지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바로 꼬, 꼬게 되면 아무리 내가 잘 꼬아도 이렇게 달랑달랑 꽃이, 어, 고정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. 자, 이렇게 넣었으면 앞에 있는 wire를 단단하게 잡고 꽃잎을 잡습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wire를 앞으로 갖고 와서 또 한 번 넣어줘요. 이렇게.
네 개를 다 넣는 거죠. 그리고 쭉 잡아당깁니다. 그러면 자, 요런 상태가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꼬아도 굉장히 튼튼하게 돼요. 내가 이걸 잘 잡아당기기만 했으면. 근데 아, 나는 뭔가 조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남아있는 구멍, 구, 공간에다가 wire를 더 넣어도 돼요. 이거를 다 넣어도 되지만 예를 들어 이거 네 개를 다 넣는 게 힘들다 그러면 이 네 줄 중에 두 줄이나 세 줄만 가지고 와서 넣어도 되고, 저는 한번 이게 다 넣어 보겠습니다. 어, 사실 저는 딱 두 번만 해주는데 이게 좀 더 튼튼하게 하려면 다 넣어, 더 넣어주면 좋거든요. 자, 또 다 들어갔네요. 이게 벌써 그러면은 줄이 어, 열, 열두 줄이 들어간 거예요, 지금. 그쵸? 자, 요렇게. 이제 공간이 조금 남았어요. 이거를 다 채워 넣어도 돼요. 사실 여기 있는 거를 다시 갖고 와서 다 넣어도 되고, 근데 저는 그냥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손으로 여기를 꾹꾹 눌러주고, 자, 꼽니다. 꼬는데 이 꼬는 것도 내가 이 안에 수술을 어느 정도 깊이를 넣냐, 뭐 여러 가지 디자인적인 이유 때문에 꼬는 것도 뭐 길게 꼬는 분도 있고 짧게 꼬는 분들도 있는데, 저는 그냥 딱 요 정도, 한 삼 밀리미터? 목이 삼 밀리미터 정도 올라오게만 두 번 정도 꼰 것 같네요, 지금. 그죠? 예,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러면 보시다시피 자, 정말 튼튼해서 꽃잎이 아예 안 움직여요. 보세요. 정말 짱짱하게 들어갔어요. 짱짱하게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쪽 wire에 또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서, 자, 이번에는 제가 뭐 방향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. 저희 아까는 앞으로 넣었는데 이번에는 뒤에서, 뒤에서 앞으로 넣었거든요. 그리고 어, 어차피 꼬아야 되니까 자, 이렇게 좀 공간을 남겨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꽃이 섰을 때 한 요 정도 남죠? 자, 공간을 좀 남긴 상태에서 wire를 뒤로 가지고 와서 이 구멍에다가 또 넣어줍니다. 그리고 짱짱하게 당겨줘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wire를 또 아까 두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넣을게요. 음, 여기다가 뭐 이게 꽃잎, 꽃잎에 따라 구멍의 크기 뭐 이런 게 다 다르니까 그 구멍 크기에 맞춰서 한 번 이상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또 꼽니다. 한 번, 두 번. 그러면 이렇게 벌써 너무, 아, 벌써 너무 예쁘죠?
자, 정말 짱짱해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wire 길이를 봤을 때 긴 부분에, 자, 이거 좀 잘라줄게요. 끝에 아까 자르지 않은 부분 꽃잎을 이렇게 넣었어요. 보이시죠? 아까처럼 이 정도 남긴 상태에서, 보이시죠? 이 정도 남긴 상태에서 다시 짱짱하게 잡고, 자, 한번 다시 나왔고 다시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넣겠습니다. 얘네들은 그냥 두 번씩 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또 한 번, 두 번. 그러면 모양을 잘 잡아주면 너무 예뻐. 자, 진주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큼직한 진주를 넣어도 되고, 그냥 한번 제가 예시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저는 꽃수술을 넣긴 할 건데 진주를 넣으면 아주 단아하고 예쁜 꽃이 되거든요. 네, 진주를 갖고 왔는데, 자, 요런 사이즈를 넣어도 되고, 어, 너무 예쁘죠 이미. 저는 뭐 wire 잘 보이게 하려고 골드색 wire를 사용을 했는데, 만약에 이거를 실버 wire로 했다고 하면 살짝살짝 보이는 이 wire도 티가 안 나요. 그리고 이렇게 작은 거 말고 큰 거를 넣어도 돼요. 그래서 이거를 넣을 때 어떻게 넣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거는 두 줄만 사용해도 돼요. 그러니까 wire를 그냥 적당히 자르고 두 팔 벌려서 길게 자르지 않아도 돼요. 그냥 한 내 손끝에서 내 겨드랑이까지 길이 뭐 한 일 야드 정도만 자른 다음에, 일 야드도 필요 없지 뭐 솔직히 한 오십, 육십 센티미터만 자르고, 자, 접어요. 그래서 두 줄을 만든 다음에 진주를 넣습니다. 중간까지 가지고 와요, 진주를. 그리고 자, 진주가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최대한 wire가 안 보이게, 자, 구멍과 구멍의 정중앙을 찝어줍니다. 이렇게. 이거를 뭐 한번 돌려서 넣어도 돼요. 어, wire 뜨는 게 싫으면 한번 돌려서 넣어도 되는데, 저는 그냥 이 상태에서, 자, 이 상태에서 얘를 그냥 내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완전 예쁘죠? 그래 놓고 뒤에서 이 진주 넣은 wire랑 아까 꽃잎 엮은 wire 반씩 잡는 겁니다. 이렇게. 요렇게 잡아서 꼬면 이제 고정이 딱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진주를 안 넣고 이걸 사용할 거기 때문에, 이거는 이제 꽃으로도 사용을 하고 꽃 수술로도 사용하는 우리 소재인데 굉장히 유용하고 되게 예쁜 소재거든요. 여기다가 진주를 넣어서 넣어도 되고, 전 요것만 사용을 해서 자연스러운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사용한 wire 어, 그대로 갖고 왔고요. 자, 그냥 이 wire에, wire를 그 꽃수술에 그냥 가로질러서 가고, 자, 이 꽃수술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, 이게 랜덤 랜덤하게 접어줄 건데 위로, 저는 이제 하나 올렸으면 하나 건너뛰고 올리고, 하나 건너뛰고 올리고, 뭐 요런 식으로 어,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계속 아주 자연스러운 모양이 되게 이렇게. 그냥 저는 막 해요. 그래야 모양이 예쁘니까. 그래 놓고 그게 다 올라가고 나면은 다른 애들을 또 살짝 살짝 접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꽃수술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<laughs> 말투 왜 이러냐. 자, 또 넣겠습니다. 어떤가요? 좀 심각하게 예쁘지 않나? 너무 예쁘죠? 자, 이런 방법이 있고, 자, 일단 얘를 한번 엮어보겠습니다. 방금 들어간 수술의 다리 총 네 줄일 거 아니에요? 두 줄, 두 줄 이렇게 다 나왔잖아요. 그럼 아까 그 뭉탱이 꽃잎을 엮었던 네 줄과 네 줄, 수술이 들어간 두 줄과 두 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고 꼽니다. 내가 원하는 만큼 줄기를 내는 거죠. 그러면 자, 이렇게 완벽한 꽃 완성. 자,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, 어, 아, 참 이것도 이 꽃수술에 쏠림이 있을 수 있어서 들어갈 때 Y자로 들어가기도 되긴 하는데 얘네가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잘 맞춰주면은 어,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그래서 굳이 얘는 들어갈 때 Y자로 들어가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비록 지금 꽃잎이 홀수긴 하지만, 자, 내가 좀 더 얘를 모아줘도 되고 좀 더 꽃잎을 펼쳐줘도 돼요. 그럼 모양이 달라지겠죠? 네, 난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니까 요렇게. 그리고 어, 추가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런 식으로 꽃을 계속 넣으면 돼요. 아까 전에 내가 알려드린 대로 또 넣고 또 넣고 하면은 이 밑에서도 더 나올 수 있어요. 아, 이 똑같은 꽃잎 좀 더 갖고 올걸. 예를 들어 뭐 다른 색이긴 한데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더 길게, 가지를 더 길게 빼서 더 풍성하게 넣을 수도 있는데 그거 뭐 파트 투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는 방법은. 자, 이번에는 꽃잎을, 아, 꽃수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꽃잎 들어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걸로 해볼게요. 좀 작은 건데, 음, 자, 꽃수술도 조금 그냥 작은 거를 사용을 해볼게요. 그러면 다시 wire를 내 두 팔 벌려 길게 내 키만큼의 wire를 잘라주고 두 번 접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접었고 접힌 부분은 잘라줄게요. 자, wire의 중앙을 wire의 중간 정도에 이 네 줄 wire의 중간 정도다가 이번에는 꽃잎이 아니라 수술에 먼저 넣을게요. 수술을, 수술에 이제 얘를 가로질러서 넣습니다. 뭐 그냥 일자로 넣어도 되고, 뭐 이렇게 평행으로 가로질러서 뭐 좀 떨어뜨려서 넣어도 되고, 이렇게 고정만 잘 되면 되니까 이렇게 넣고 또 수술을 조금 올릴게요. 자, 이렇게 수술을 올려서 자연스러운 꽃 모양을 만드는 거는 이제 제가 많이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, 이 꽃수술 안에다가 진주를 넣어서 할 수도 있어요. 그거 뭐 개인의 취향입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, 자, 이번에는 꽃수술 뒤를 찝고 한두 번 정도만 꼬아줍니다. 이렇게 됐죠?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꽃잎이 들어가는 거예요. 아까랑 했던 거랑 방식이 똑같아요. 네 줄을 다 넣고, 공간을 조금 남겨둔 상태에, 저는 이게 꽃잎이 작으니까 그냥 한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자, 짱짱하게 잡아주고 wire를 내려서 뒤로 가서 다시 구멍에다 넣습니다. 한번 했죠. 이 공간이 좀 있어요. 또 한 번 더 할게요. 아, 이 정도도 되게 짱짱하지만 그냥 더 짱짱하게 하기 위해, 자, 그래놓고 한 번, 두 번, 짠. 자, wire를 또 갖고 와서 또 넣습니다. 공간을 좀 남기고 접어서 또 넣어줍니다. 이게 지금 뭐 굉장히 여러 겹이 들어가서 정말 고장도 안 나고 정말 짱짱해요. 이게 뭐 wire 한 줄로, 두꺼운 거 한 줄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역시 얇은 거 여러 겹이 훨씬 튼튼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 번, 두 번. 벌써 예뻐요. 자, wire 긴 쪽, 긴 쪽을 잡고 자, 얘도 한 번, 두 번 꼬면 됐습니다. 예쁘죠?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, 이거는 이제 한꺼번에 했기 때문에 얘보다 지금 wire 수가 좀 적잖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줄기만큼 뽑아줍니다. 그리고 꽃 모양은 어, 이렇게 오므려도 예쁘고 펴도 예쁜데 뭐 원하는 스타일로 만져주고 나서 뒤에 그냥 접착제 살짝 발라주면 돼요. 안 발라도 상관없어요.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두는 거죠. 어쩔 땐 이렇게 피기도 하고 어쩔 땐 접기도 하고 뭐 고장은 안 날 거니까. 자, 이걸 그냥 나뭇잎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똑같이 해줍니다. 좀 더 긴 쪽 wire에 얘를 넣어서, 아, 자, 나뭇잎이니까 저 줄기 좀 더 뺄게요. 일 센티미터 이상. 자, 한 번 넣고 두 번 넣고, 뭐 한 번만 넣어도 워낙 잘 잡아당기고 짱짱하면은 괜찮은데 혹시 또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또 있을 수 있으니, 짠! 정말 왕창왕창 예쁘다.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video는 여기까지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